여러분 혹시 주방세제 만들던 회사가 항공업계의 거물이 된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바로 애경그룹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이 엄청난 성공 뒤에는요, 갑자기 남편을 잃고 세상에 홀로 맞서야 했던 한 평범한 주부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시대의 온갖 편견을 딛고 비누에서 하늘까지 모든 것을 바꾼 그녀, 장영신 회장의 정말 놀라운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주방세제의 트리오나 비누를 떠올리셨을 거예요. 네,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애경의 진짜 이야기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세상으로, 그리고 저 높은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네, 바로 이 모든 게 애경입니다. 주방의 필수품 트리오부터 시작해서 유통업의 강자 AK플라자, 그리고 지금은 너무나 익숙한 제주항공까지. 언뜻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업들이 사실은 하나의 이야기로 전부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은 정말 놀랍게도 아주 작은 비누 한 장이었습니다.
이야기는 6.25 전쟁이 막 끝난 직후 모든 것이 폐허가 됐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창업주인 채몽인 회장은 당시 비누 하나 구하기도 힘들었던 서민들을 보면서 결심을 하죠. 아, 이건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구나. 위생이라는 개념조차 사치였던 이 시대에 사람들에게 깨끗한 삶을 선물해야겠다. 이런 사명감으로 사업에 뛰어들게 된 겁니다.
처음엔 버려진 기름으로 만든 세탁비누가 그야말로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고요. 순수 우리 기술로 만든 미용비누, 미향은 대한민국 화장비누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1960년 주방의 풍경을 완전히 뒤바꿔 놓은 바로 그 제품 트리오가 탄생하죠. 회사는 정말 거침없이 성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요, 바로 그 가장 빛나는 정점에서 너무나 갑작스러운 비극이 찾아옵니다. 1970년 창업주 채몽인 회장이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고 만 겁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 당시 그의 아내였던 장영신의 나이는 겨우 34살이었습니다. 갓 태어난 막내를 포함해서 아이가 넷이나 되는 그저 평범한 주부였죠. 남편의 빈자리는 물론이고 회사의 미래라는 어마어마한 무게가 그녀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깊은 슬픔 속에서 정말 한 발짝도 떼지 못하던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운 건 바로 10살짜리 큰아들의 이 한마디였습니다. 학교 앞에서 장사라도 할 테니 엄마 힘내세요. 이 말을 듣는 순간 그녀는 결심합니다. 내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남편이 피땀 흘려 일군 이 회사를 지키기 위해서 세상 밖으로 나가 싸우기로요. 한 어머니의 위대한 싸움이 바로 이 순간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결심만 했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진 않죠. 경영의 경자도 모르던 그녀는요, 가족들한테도 알리지 않고 몰래 회계학원의 문을 두드립니다. 장부에 찍힌 숫자 0을 하나하나 세어야 할 정도였으니까요. 부기, 타자, 정말 맨 처음부터 배우면서 전쟁을 준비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2년 동안 홀로 준비를 마친 끝에 1972년 그녀는 마침내 남편의 회사로 첫 출근을 합니다.
그녀가 마주해야 했던 1970년대 한국의 기업 문화, 그건 뭐 그야말로 남성들의 세계였습니다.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던 시절이었으니까요. 여성 경영인이라는 존재는 상상조차 하기 힘들었죠.
당연히 그녀를 향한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외부의 편견은 물론이고요. 회사 내부의 저항은 정말 거셌습니다. 간부들은 그녀를 오너로 인정하지 않았고 몇몇 임원들은 아예 사표를 던져버렸죠. 심지어 회사에 있던 그녀의 친오빠들마저 네 맘대로 해봐라 하면서 회사를 떠나버렸습니다. 그녀는 정말 철저히 혼자가 된 겁니다.
특히 그녀를 가장 괴롭혔던 건 바로 접대 문화였습니다. 모든 사업이 술자리에서 결정되던 시절이었잖아요. 남성 중심의 유흥 문화 속에서 젊은 여성 경영인이 겪어야 했던 그 굴욕감과 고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이들을 생각하며 무너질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의 적과 힘겨운 싸움을 하는 동안에요. 밖에서는 럭키와 같은 막강한 경쟁자들이 애경을 맹렬하게 추격해오고 있었습니다. 정말 안팎으로 절체절명의 위기였죠. 바로 이 순간 그녀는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아주 과감한 승부수를 던집니다.
그건 바로 원재료의 수직 계열화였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 외부에서 원료를 비싸게 사오는 대신에 아예 울산에 직접 공장을 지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손으로 만들겠다 이겁니다. 이 결정적인 한 수가 원가는 낮추고 품질은 높이는 그야말로 신의 한 수가 돼서요. 애경이 치열한 경쟁에서 승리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화학 사업이 안정궤도에 오르자 그녀는 1980년대에 완전히 새로운 시장, 바로 유통업에 뛰어들기로 합니다. 그런데 당시 백화점 시장은 이미 대기업들이 꽉 잡고 있는 레드오션이었거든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이건 지는 싸움이라고 말렸죠. 하지만 이 싸움에서 그녀는 또다시 누구도 생각지 못한 선택을 합니다.
그녀가 백화점 부지로 선택한 곳은요, 번화가가 아니라 공장지대였던 구로였습니다. 다들 의아해했죠. 왜 하필 구로일까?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역사 때문이었죠. 그곳은 애경의 심장과도 같은 트리오를 생산하면서 남편의 땀과 회사의 역사가 시작된 곳, 일종의 고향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장의 이윤보다는 회사의 뿌리와 정신을 지키겠다는 그녀만의 방식이었던 겁니다.
결과는요? 대성공이었습니다. 백화점은 순식간에 지역의 명물이 됐죠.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당시 주민들이 너무 깨끗한 백화점 화장실에서 목욕을 하는 해프닝이 벌어졌대요. 그때 그녀는 그걸 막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포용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인기 드라마 사랑을 그대 품 안에의 배경이 되면서 전국적인 명성을 얻게 되고요. 결국 이 구로의 백화점은 그룹 전체 매출의 45%를 차지하는 핵심 사업으로 성장했고 애경을 대한민국 4대 유통그룹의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자, 땅에서 벌이는 사업은 모두 성공으로 이끈 장영신 회장. 하지만 그녀의 야망은 땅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녀의 시선은 땅이 아닌 저 높은 하늘을 향합니다. 애경의 운명을 건 가장 대담하고 가장 위험한 마지막 도전이 시작되는 거죠.
그때 대한민국 하늘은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라는 두 거인, 말 그대로 골리앗이 완벽하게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신생 항공사가 비집고 들어갈 틈은 정말 보이지 않았죠. 공항 카운터 배정 같은 보이지 않는 텃세는 물론이고 저가 항공은 위험하다는 대중의 뿌리 깊은 불신이 가장 넘기 힘든 거대한 벽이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이 도전에 그녀는 왜 모든 것을 걸었을까요? 여기에도 역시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이 제주도 출신이었거든요. 비싼 항공료 때문에 고향을 오가기 힘들었던 제주도민들의 아픔을 덜어주고 싶다는 마음, 그리고 남편의 고향에 바치는 마지막 선물이라는 사명감. 그것이 이 무모해 보이는 도전을 이끈 진짜 이유였던 겁니다. 2005년 제주항공이 마침내 날아올랐지만 현실은 정말 혹독했습니다. 무려 5년 연속 적자. 그룹 전체를 흔드는 미운 오리새끼 취급을 받았죠. 모두가 이제 그만 포기해야 한다고 말할 때 장영신 회장은 마지막 승부수를 던집니다. 그룹의 알짜 사업이었던 면세점까지 팔아서 확보한 자금을 전부 제주항공에 쏟아 부은 거죠. 그리고 마침내 국제항공 안전인증을 획득하면서 저가항공은 위험하다는 편견의 벽을 깨트리는 데 성공합니다.
바로 이 안전인증 하나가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때마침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주머니가 가벼워진 사람들이 안전하고 합리적인 제주항공으로 몰려들기 시작한 거죠. 미운 오리새끼는 마침내 백조가 되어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철옹성을 깨고 당당히 대한민국 3대 항공사라는 위업을 달성하게 됩니다.
평범한 주부에서 시작해서 땅에서는 비누 거품으로 사람들의 삶을 깨끗하게 만들고 하늘에서는 비행기로 사람들의 꿈을 실어 나른 위대한 기업가. 그녀의 여정은 정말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였습니다.
장영신 회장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 피어난 한 사람의 굳은 결심은 과연 세상을 어디까지 바꿀 수 있을까요? 비누에서 하늘까지. 그녀의 삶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가능성에는 어쩌면 한계가 없다고 말이죠.